겁니다. 자, 6번을 보시면 칠판 1 곱하기 3분의 1 플러스 3 곱하기 5분의 1 플러스 5 곱하기 7분의 1 플러스 해서 2n 마이너스 1, 2n 플러스 1분의 1이야. 얘가 2n 플러스 1분의 n이 나왔대요. 자, 얘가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여라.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니? 수학적 귀납법이란 n이 얼마일 때를 증명을 먼저 하고 1일 때, 첫 번째 n이 1일 때 좌변 우변 똑같은가를 보란 얘기야. n이 1이란 얘기는 얘란 얘기죠? 1 곱하기 3분의 1. 그러면 n 대신 1 들어갔어. 그러면 3분의 1 나왔잖아. 좌변 우변 equal same 똑같았죠? 그럼 얘는 일단 1일 때 성립한 거야. 자, 그 다음 n 대신 얼마 대입해보라 했어, 선생님이 두 번째 지연아? K.
네.
K일 때 성립할 때, 자, 1 곱하기 3분의 1 플러스 3 곱하기 5분의 1 플러스 해서 가서, 자, 2k 마이너스 1, 2k 플러스 1분의 1이 2k 플러스 1분의 k를 만족 성립할 때, 이것이 성립할 때야. 얘는 조건이 주어져요. 성립할 때 너희들이 증명하는 건 뭐를 증명하는 거냐면 x가 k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한다라는 걸 증명하면 돼. N이 k 플러스 1일 때. 그러면 n 대신 k 플러스 1을 대입을 하는 겁니다. 됐어요. 그거만 증명해주면 너희들이 구하는 수학적 귀납법 증명이 되는 거거든. 자, 무슨 얘기냐면 앞에 n 대신 뭐 대입해준다? K, n 대신 k로 들어갔어. 됐어? 그럼 이 k 자리에 뭐가 들어가주면 되니? K 플러스 1이 하나씩 더 더해준다고 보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 하면, 자, 봐봐. 천천히 갈게. 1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3 곱하기 5분의 1 해서 여기에다가 내가 2k 마이너스 1, 2k 플러스 1에다가 분의 1에 k 대신 k 플러스 1이 들어갔기 때문에 플러스 2k 플러스 1, 2k 플러스 3이 될 겁니다. 분의 1. K 플러스 1을 더한 거예요. 그러면 뒤에도 똑같이 2k 플러스 1분의 k에 얼마만큼 더할 거냐면 2k 플러스 1, 2k 플러스 3을 양변에 똑같이 뭐한다? 더해주는 거야. 이게 어디에서 튀어나온 거냐면 여기서 k 대신 k 플러스 1을 대입한 겁니다. 이해 갔어요? 그래서 양변에 똑같이 더했을 때 좌변 우변 equal same same이 되면 성립하는 거야. 그럼 시험 문제 나올 때 어디에 네모칸? 요 새끼가 네모칸이겠죠. 요 새끼가 네모칸이겠죠. 그 다음 요 새끼가 네모칸이겠죠. 여기가 네모칸이겠죠. 인정아!
그러면 얘 정리하시면요. 뭐가 나오느냐 하면 좌변 우변 똑같이 뭐가 나오느냐 하면 얘 정리 한번 해볼까? 2k 플러스 1 통분할게. 2k 플러스 3이야. 위로 올라갔어. k에 2k 플러스 3 플러스 1이야. 얘 다시 한번 떼어서 오시면요. 2k의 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이야. 인수분해하면 2k 플러스 1 k 플러스 1 나와. 그럼 얘 약분되지 얘들아. 그럼 최종 남는 건 2k 플러스 3분의 k 플러스 1이 나와요. 얘가 나와요. 이쪽도 최종 남는 건 얘가 나옵니다. 그래서 좌변 우변 같다, 성립한다 라고 하고 증명을 하는 거야 얘들아. 이거는 이해갔어? 수학적 귀납법엔 증명 반드시 하나가 나와요. 승훈아 어떻게 나온다? 네모칸 뚫어놓는 걸로 나온다. 콜? 대답 좀 하자. 됐니?
네.
자, 그래서 그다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네모칸 뚫어서 나올 겁니다. 한번 해보시고 안 되는 건 다시 해줄 겁니다. 자, 얘로 가시면요. 다 같이 응보드 칠판 보세요. 8번. 자, 수학적 귀납법이에요. 그러나 응보 시험 범위에는 들어가는 거죠. 8번. 자, A의 1은 1이야. 정훈아, 이거 풀었니? 8번?
아니요?
아직 안 했지? 하란 소리 안 해서, 그지?
예.
응. 자, 얘들아. 수학적 귀납법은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가장 중요한 거. 하기가 제일 잘한다 그랬어. 왜?
동거다.
노가다니까. 승훈아, 그지? 승훈아, 수학적 귀납법은 뭘로 가장 많이 푼다? 노가다. 뛸 수밖에 없습니다. 칠판 잘 보세요. N 대신 1부터 가. N 대신 1 가면 A의 2는 9, A의 1. N 대신 2 들어가. 그럼 A의 3은 9 제곱에 A의 2야. N 대신 3이면 A의 4는 9, A의 3에 A의 3이야. 이렇게 해서 갈 거야. 그러면 얘들을 자, 우리가 뭐를 해줄 거냐 하면 쭉 해서 내려가면요. 자, A의 뭐까지 가래? 10을 구하래. 그죠? A의 10은요. 순서 잘 봐. A의 9에 얼마? 9제곱 곱하기 A의 9가 갈 거 아니야. 맞니? 그런데 여기서 이제 순서 바꿔줄게. 얘 봐봐. 얘는 얘란 얘기는 9 곱하기 A의 2가 뭐니? 9의 제곱 곱하기 9 곱하기 A의 1이야. 그러면 얘가 1이죠. 그러면 얘는 다시 표기하면 9의 2 플러스 1이야. A의 1이야. A의 1이 1이니까 삭제해도 되고, 얘는요. 9의 세제곱 곱하기 다시 얘가 들어가잖아. 9의 제곱 9의 1. A의 1은 1이니까. 그럼 얘는 결국은 9의 1 더하기 2 더하기 3이 되는 거죠. 됐어? 그러면 10까지 더한다는 얘기는 1, 8, 7 해서 어디까지 더하면 돼? 1까지 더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배웠잖아 얘들아. 뭐니?
솔직히 45 나오잖아. 1부터 10까지 55잖아. 거기서 10 뺐잖아. 그러면 얘는 시그마로 표시하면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K야. 2분의 9 곱하기 10 얼마? 45. 그러면 자, A의 10은 9의 45제곱이야. 이거 언제 계산하냐고? No! 절대 계산 안 합니다. 가세요. 그래서 로그가 나왔잖아. 3의 A의 10. 9는 3의 제곱이야. 그러면 여기가 90 나오겠네요. 나가면 답은 얼마다? 90. 이해 갔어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승훈이 되니? 승훈이 확실하게 이해가? 승훈아 확실하게 이해가?
예.